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가 1년 만에 다시 시도상생협의회에서 만났습니다. 국정과제와 초광역 사업에 협력하기로 했지만 군공항 문제 등 민감한 현안은 서로 비껴갔습니다. 광주 지산 1구역 재개발 사업조합이 입찰 조건을 지키지 않은 시공사를 선정해 논란입니다. 관할구청은 재입찰을 권고했지만 조합 측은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퍼플섬 신안군 반월 박지도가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됐습니다. 세계적인 관광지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았지만 배추는 물론 천일염, 젓갈류 등 부재료까지 값이 오르면서 가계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입니다. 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가 1년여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대선 공약 건의와 초광역 사업 등 시도 간 상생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지만 군공항 이전 등 민감한 현안은 비껴갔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의 상생발전위원회에서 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가 지난해 12월 이후 1년 만에 다시 마주했습니다. 시도는 내년 대선을 불과 4개월여밖에 남겨놓지 않은 만큼 달빛 고속철도, 전라선 고속철도의 조기 착공과 마한문화권 복원을 차기 국정과제에 반영시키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빛고을 메가시티, 남해안 남부권 초광역 메가시티, 에너지 공동체 RE300, 웰에이징 헬스케어밸리 조성 등 4건의 초광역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서로 협력한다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양시도의 상생을 위해서 오늘 합의된 과제에 최우선순위를 두고 적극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상생발전위원회가 민감한 현안을 피하고 있다는 지적을 의식한 듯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한 입장도 내놨습니다. 하지만 시도의 구체적인 해법에 대한 논의 대신 국가 차원에서의 종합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하는 등 그동안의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특히 국가의 중요 국방시설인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가 광주 전남이 상생할 수 있는 방향에서 국가 주도로 추진될 수 있도록 긴밀하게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광주전남 상생발전위원회는 민선 7기 들어 4차례 진행됐으며 그동안 55개의 협력과제를 발굴해 34개의 과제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군공항 이전과 혁신도시 공동기금, 나주 SRF 가동 등 정작 민감한 현안에 대해서는 회피하는 듯한 모습을 거듭하면서 수년째 답보 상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학교를 중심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확진자가 나와 전수검사를 실시한 광주 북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6명이 확진되는 등 3개 초등학교에서 9명이 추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밤사이 확진자가 나왔던 광주 남구와 북구의 고등학교 등 3개 학교에서도 1,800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광주 북구의회 의장 부부가 양성 판정을 받아 접촉자와의 동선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광주에선 31명, 전남에선 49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계속됨에 따라 방역당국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방역 조치를 강화합니다. 현재 백신 미접종자 4명을 포함해 12명까지 가능했던 사적 모임은 오는 6일부터 내년 1월 2일까지 4주간 백신 미접종자 1명만 포함한 8명으로 줄어듭니다. 식당과 카페, 학원, PC방, 영화관 등 실내 다중이용시설도 방역패스 의무 적용시설로 지정돼 백신 미접종자 2명 이상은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백신 패스 적용 기준 나이도 현재 18세에서 내년 2월부터는 11세로 낮춰 청소년 백신 접종을 독려할 예정입니다. 광주의 한 재개발 사업의 시공사 선정 과정을 둘러싸고 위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합이 입찰 자격을 갖추지 않은 업체를 시공사로 선정하자 일부 조합원들이 반발하고 관할구청도 재입찰을 권고했지만 해당 조합은 문제가 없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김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7일 사업 시공사를 확정한 지산 1구역 재개발조합. 두 개 업체가 입찰에 응모했고 이 중 한 건설사가 시공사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선정된 업체가 입찰 과정에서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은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입찰 공고문과 입찰 지침서와 다른 내용의 제안서를 제출한 겁니다. 관할구청인 동구청은 이 같은 사실을 확인하고 해당 조합에 입찰을 다시 실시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시공사 선정이 이 사업의 큰 부분을 차지하니까 시공사 선정도 절차적으로 이제 문제없이 이제 합법적으로 하라는 그런 권고 차원이니까.
하지만 조합 측은 무리한 간섭이라며 구청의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시공사로 선정된 건설사가 입찰 기준을 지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시정을 약속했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사회와 대의원회, 총회까지 조합원들의 뜻을 물어 의결했다는 주장입니다.
대의원회 거쳐서 총회를 치러서 그렇게 했습니다. 300명에 가까운 조합원들이 다 내용 알고 있습니다. 숙지에서. 다 그분들이 찬성하시고 거의.
그러나 일부 조합원들은 규정 위반이라며 재입찰을 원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뭐 냄비 준다 그러고 총회 참석 비용 5만 원 준다 그러니까 OS들이 태워가지고 뭐 오셔가지고 문제 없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니까 어떤 항변을 하고 그렇습니까?
동구청은 조합이 재입찰을 끝까지 거부할 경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조합 측은 소송전도 피하지 않겠다는 입장이어서 재개발 사업의 장기간 표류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KBC 김재현입니다.
섬마을이 온통 보랏빛으로 물들어 퍼플섬으로 이름난 신안군 반월 박지도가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됐습니다. 생태 환경을 살리고 섬의 색깔을 입힌 군과 주민들의 노력이 결실을 이뤘는데요. 세계적인 관광지로서 가능성은 물론 지역 관광 활성화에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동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섬마을을 물들인 보라색 꽃물결, 섬과 섬을 잇는 보행교부터 지붕과 정자, 버스 정류장까지 신안 반월 박지도는 온통 보랏빛입니다. 라벤더와 보라색 꽃과 아스타 등 계절마다 보랏빛 꽃을 심어 산책로를 만들고 외딴 섬을 생태 관광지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보라색 보니까 또 새롭고 그래서 오면서 자꾸 감탄했죠. 아이고, 이런 데도 있구나. 처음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이제 자랑하죠. 이제 또 가면은 친구들한테.
사시사철 가고 싶은 섬이 된 퍼플섬의 유명세는 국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CNN은 사진작가들의 꿈의 섬이라고 극찬했고 폭스뉴스와 로이터통신 등 해외 언론이 앞다퉈 최고의 관광지로 손꼽았습니다. 주민들과 손을 맞잡고 일궈낸 퍼플섬은 유엔이 지정하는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우뚝 섰습니다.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최우수 관광마을은 자연과 문화유산의 보존, 관광을 통한 지속가능한 개발을 수행한 세계의 마을을 평가해 인증하는 사업으로 퍼플섬은 제일 높은 등급에 선정됐습니다. 특히 1회라는 상징성 탓에 전 세계 75개국에서 170개 마을이 치열한 경쟁을 벌였는데 전남 섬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서도 당당히 인정받았습니다.
인구도 적고 또 고령화되어가는 작은 섬이 지역 주민과 지방자치단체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변화된 과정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전 세계에 그렇게 작은 섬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모델 케이스로 유엔에서 선정하게 된 배경으로 저희들이 생각이 됩니다.
퍼플섬의 이번 선정은 전남섬이 세계적인 관광지로서의 가능성과 함께 내년 전남 방문의 해를 준비하고 있는 지역 관광에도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KBC 이동근입니다.
요즘 집집마다 한창 김장 담그는 시기인데요. 연중 계속되어 온 물가 상승세 속에 김장 물가도 치솟고 있습니다. 배추는 물론 천일염과 젓갈류 등 부재료값까지 오르면서 주부들의 고민이 큽니다. 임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장 준비에 나선 주부들로 북적이는 광주 양동시장. 배추와 무, 각종 젓갈 가게마다 손님들이 이어집니다.
식구가 적어서 저희는 한 10포기 정도 하는데 가격이 작년에보다 좀 많이 세네요.
배추 4포기 한 단이 18,000원, 무는 한 개에 2,000원으로 모두 지난해보다 30% 정도 올랐습니다. 천일염은 지난 여름 이후 값이 2배나 뛰면서 절임 배추와 젓갈류 가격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구매 비율이 50%를 넘어선 절임 배추는 예닐곱 포기들이 20kg 한 상자가 지난해보다 5,000원 오른 4만 원 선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래도 가격은 비싸고 그래서 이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암만 해도 그 전에보다 더 많이 안 산 것 같더라고, 평년보다.
코로나 여파로 중국산 수입이 줄면서 마늘도 1kg에 8,000원에서 만 원까지 25%가 올랐습니다. 그나마 지난해와 올 초 폭등했던 고춧가루와 대파가 값이 내렸고 새우와 굴도 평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 재료값이 오르면서 올해 전국 4인 가족 기준 김장 비용은 전통시장 35만 원 선, 대형마트는 42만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딸들 저기 새 집이 주려고 한 35포기 담았는데 물가가 원체 비싸서 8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기름값과 생필품, 공공요금, 농산물 등 계속된 물가 고공행진 속에 김장 물가까지 급등하면서 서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C 임소영입니다.
내년 국비로 광주시는 3조 원, 전남도는 8조 원을 각각 돌파하며 사상 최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광주시는 초광역 고자기장 연구인프라 구축과 광주의료원 설립, 비엔날레 전시관 신규 건립 등 3대 용역 예산을 비롯해 도시철도 2호선 건설 등 사회기반 확충 예산 등이 반영되면서 지난해보다 12.2% 늘어난 3조 2,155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남도는 호남고속철도와 경전선, 광주 완도 고속도로 등 SOC 분야에서 1조 6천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농업 분야와 초광역 레이저 연구시설 용역비 등 연구개발 분야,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출연금 등 지난해보다 9.4%가 늘어난 8조 3,914억 원이 국비에 반영됐습니다.
건립 백지화 우려가 나왔던 국립심뇌혈관센터의 장성 건립 예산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내년에 건립이 본격 추진됩니다. 정부는 전남도와 협의를 통해 국립심뇌혈관센터 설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기로 한 가운데 부지 매입비 23억 원과 예비 타당성 조사비 5억 원 등 내년도 예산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심뇌혈관센터 장성 건립 사업은 지난해 확정된 뒤 올해 예산 44억 원이 반영됐지만 질병관리청이 사업 규모를 키울 필요가 있다며 예산 집행을 미루면서 사업 백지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이 개관 이후 27년 만에 신축됩니다. 광주시는 내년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 건립 설계용역 예산 30억 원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내년부터 오는 2024년까지 국비와 시비 각각 584억 원씩을 투입해 비엔날레 주차장 부지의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의 전시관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은 지난 1995년 1회 행사 개최 이후 27년 동안 이용되면서 시설 노후에 따른 신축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2년 만인 지난달 재개장했던 광주 대인예술시장 야시장이 다시 문을 닫습니다. 대인예술시장 사업단은 지난달 20일과 27일 두 차례 야시장을 개장했지만 코로나19 확산 우려가 커짐에 따라 내일과 11일로 예정된 야시장 운영을 취소하는 등 올해는 더 이상 개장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야시장은 운영되지 않지만 대인예술시장에서 진행되는 입주작가전 모닥모닥과 그림마켓 등의 문화예술 프로그램은 이달 말까지 예정대로 개최됩니다. 광주 학동 건물 붕괴 사고와 관련해 계약 비리의 핵심으로 지목되어 온 문흥식 씨가 5.18 구속부상자 회장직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문 씨는 지난달 22일 구속부상자회 사무처에 사직서와 함께 입장문을 제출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일탈로 5.18 영령과 5월 동지들에게 용서받지 못할 불명예를 안겼다고 사죄했습니다. 문 씨의 회장직 퇴진을 요구하며 지난 3월부터 천막 농성을 벌였던 구속부상자회 회원들도 문 씨의 사직과 함께 농성장을 자진 철거했습니다. 2038 광주-대구 아시안게임의 성공 개최를 위해선 두 지역의 특화 사업과 연계된 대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광주-대구 아시안게임 성공 가능 열쇠를 주제로 열린 학술대회에서 조선대 김민철 교수는 광주의 AI와 문화산업, 대구의 패션산업이 결합된 대회를 통해 효과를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두 지역의 기존 경기장 시설을 개조하는 방식의 국내 최초 신축 경기장 제로화 대회 개최를 통해 대회의 의미와 예산 절감 효과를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보건의료 데이터의 구축과 활용 방안을 논의하는 교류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전남대병원 인공지능 의료기술 개발사업단은 보건의료 데이터 구축을 위한 심포지엄을 열고 임상의사들과 AI 기업이 참석한 가운데 인공지능 헬스케어 산업을 위한 데이터 구축 사업 현황을 공유했습니다. 또 기업별 의료 데이터 사용 계획과 특화 기술을 소개하며 인공지능 활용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여수 해상에서 중국 어선이 암초와 충돌해 침수됐으나 선원 22명은 모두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여수시 남면 감여암 남동쪽 22km 해상에서 22명이 탄 1000톤급 중국어선 A호가 암초와 부딪혔다는 신고가 들어와 여수 해경이 경비함정 15척과 항공기 2대를 급파해 중국인 승선원 22명을 모두 구조했습니다. 침수 사고는 뱃머리 쪽에서만 발생해 침몰로 이어지지는 않았으며 부상자와 코로나19 의심 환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수에서 마사지 업소로 위장해 성매매를 알선해온 20대 업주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여수경찰서는 올해 10월부터 최근까지 여수시 무선지구 한 건물에서 샤워시설과 침대 등을 갖춘 마사지 업소를 차려놓고 유사 성행위를 제공하는 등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로 업주 26살 A씨와 마사지 관리사 등 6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